자, 윤석열이 시장 가서 생선을 만진 이유.
궁금합니다.
야.
버거보살의 활어 부적 아니었는가 <laughs> 이런 생각이 들어요.
<laughs>
저 지금 생선 계속 만지고 있잖아요.
네.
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요. 당선 전과 당선 후에 생선 만질 때의 표정의 저 극명한
변화.
야.
윤석열의 변화, 표정의 변화도 중요하다. 자, 이게 저 시장 가서 생선 만지는 것에 대한 디테일한 주문을 한 것이 사실은 이제 다름 아닌 내란 기획자인 노상원이 손을 쓴 것이다라는 당사자의 진술이 지금 나왔다라는 거예요.
지금
노상원이 직접 진술을 한 거예요, 그거를. 네. 그러니까 그간에 나왔던 내용들을 우리가 종합을 해봤을 때 보게 되면 김용현의 사실 그 끈끈한 관계를 유지해왔던 노상원이 내란을 기획하는 그 과정 속에서 대통령실을 등에 업고 사실 그 전 정보사 사령관이라는 그 직책으로서의 어떤 인맥들, 그 인맥들을 총동원해가지고 뒤에서 내란을 획책하고 내란 수첩까지 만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누굴 수거한다, 어디에 제거한다까지의 내용이 담겨있던 수첩이 발견됐죠.
네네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영연백도 한 3,000개 만들어진 거고, 뭐 종이관도 주문하려다가 결국 발주까지 넣지는 않았던 것 같고. 그러니까 어쨌든 이 내란의 사실 핵심적인 키가 되는 노상원인 것인데, 윤석열의 대선 전후로도 김용현의 부탁을 받아서 이 안보 공약을 이걸 뭐 설계를 한다든가, 또는 지지율을 어떻게 올릴 건지에 대한 것도 코칭을 했다라는 것이 이제 노상원 본인의 직접적인 진술로 이제 공개가 된 거예요.
음.
근데 김용현이 계엄 해제 의결 이후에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노상원한테 전화를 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야, 상원아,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laughs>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죠.
이게 그 순간 그 사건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노상원의 말에 따라 움직이는 사실상, 그러니까 그 노상원은 비선실세의 또 다른 한 축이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아무튼 노상원이 어떤 주문들을 했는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윤석열이 검사 출신이기 때문에 이미지가 이렇게 대중적인 이미지가 별로 없지 않냐.
네. 없죠.
그래서 친화적인 이미지를 좀 구축하기 위해서 시장 가서 좀 이렇게 생선도 좀 만지고 친화적인 정치인 이미지를 좀 가져와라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앞서 보셨던 것처럼 시장 가서 굳이 생선을 들어서 만지는 괴상한 사진이 이제 등장을 하게 된 거죠. 근데 앞서서 사진을 한번 보셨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후보 시절에는 생선을 만지는 거 굉장히 좀 불쾌해하는 게
야.
네.
있어요. 좀 힘들어해.
표정이 드러나죠. 네.
억지스럽게 만지는 표정이란 말이에요. 근데 노상원 말 맞따라 이제 생선 만지고 당선이 됐다라고 생각하는 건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 지금 생선 만지면서 굉장히 기분 좋아하잖아요.
그리고 더 적극적으로 만지고 있네요. 본인 스스로.
네, 그쵸. 정권이 출범하고 난 이후에 이제 그 부산 엑스포 유치한다고 이제 홍보하러 내려갔을 때 그때 이제 자갈치 시장에 가가지고 이제 그 저희 붕장어 들었다가 붕장어한테 또 물렸잖아요.
네.
물렸죠. <laughs>
맞습니다.
<laughs> 예, 근데 물려도 해맑았던 윤석열이었어요.
말도 안 되는 사태가 또 벌어졌죠.
근데 이렇게 생선 만지는 것, 물려도 좋아 해도 즐겼던 것엔 다 이유가 있었던 거죠. 그냥 단순히 어떤 승리의 뽕이 아니라 본인 당선을 위한, 그러니까 버거보살이 써준 부적과도 같은 효과를 봤다 라고 느꼈던 것은 아닌가.
음.
참 저걸 생선 만지면서 그렇게 생각하겠죠. 노상원 참 영험하네? <laughs> 용하다 <laughs> 라고 생각하지 않았을까.
그죠.
그리고 이 밖에도 보니까 노상원이 윤석열이 이제 대통령이 돼서는 전라도도 품을 줄 알아야 된다 해서 이제 5.18 행사에도 참석을 해서 뭐 임을 위한 행진곡도 같이 불러라 라고 얘기해서 취임 이후에 한 뭐 3년 연속 계속 내려가서 또 불렀어요, 부르기는.
네. 아,
그런데 이 일련의 상황들 노상원의 계획에 따라서 움직인 윤석열의 모습을 보건대 여튼 정말 무능하고 멍청한 윤석열, 혼자 무언가를 판단할 능력이 아주 없는 거예요. 그냥 다 제로인 거예요. 그러니까 온갖 주변의 그 정말 비선실세들이 득세를 하는 거고 이들이 조종하고 부려먹으려고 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이라는 굉장히 볼품없고 그러니까 저주받은 마리오네트를 조종할 핸들은 양손에 이게 두 개밖에 없는 건데, 근데 이 두 개를 서로 이제 움직이겠다고 김건희 움직여, 명태균 움직여, 천공, 뭐 노상원, 진짜 뭐
나눠 먹고 있죠. 네. 건진법사 뭐 등등등 너무
야, 뭐
건진법사까지.
많잖아요.
어벤져스인데?
맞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뭣도 모르는 인간들이 서로 조정하려고 들었으니 이 모양 이 꼴이 되지 않았겠는가. 그러니까 이 정도가 되면 내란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일찍 논해졌을 가능성도 있다라는 것도 저는 배제할 수 없는 소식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노상원이 굉장히 오래전부터 깊이 개입되어 있었기 때문에.
지금 네. 오래전부터 깊이 계획되어 있는 정황들이 좀 나왔고 본인 또 진술로 이게 경찰 조사에서 진술한 것이 확보되었는데 물론 이제 사실관계를 좀 확인해 봐야겠죠. 근데 저는 의미 있게 보는 것이 결국에는 노상원이 했던 말처럼 윤석열이 행동을 했잖아요.
맞습니다.
네.
행동을 옮겼고 <clears throat> 결국에 이거는 민간인 노상원이 국정에 개입하고 있었다라는 저는 의혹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부분일 것 같습니다.
네네네. 그리고 심지어는 뭐 김용현이 윤석열을 만나게 해주려고 여러 차례 좀 시도를 했는데 노상원이 본인이 어쨌든 그 성범죄 때문에 결국 그 직을 벗어던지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것 때문에 나중에 이제 고위 공직자로 넘어갈 때 인사청문회 과정에서 쉽지 않을 거라는 걸 예상해서 본인이 그거를 이제 그냥 고사했다라는 거예요. 안 하겠다.
네.
근데 결국은 김용현은 적극적으로 인사를 하려고 기용을 하려고 했다라는 거고, 그게 또 굉장히 핵심적인 포인트라고 생각하고요. 또 노상원 입장에서는 본인이 그 저기 뭐야 무슨 보살인가? 뭐 무슨 애기씨였나? 기억이 안 나는데, 아 비단아
비단아 씨.
씨한테 찾아가서 얘가 날 배신할 사람이에요 아니에요 이런 거 다 물어보면서 자신이 그 고위직으로 올라갈 수 있는지 없는지의 여부까지도 물어봤다라는 것도 나온 바가 있지 않았습니까?
맞습니다.
결국은 본인이 지금까지의 일련의 그 비선 실세로서의 노력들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올라갈 수 있는 수단은 없다. 다만 이거 올라갈 수 있는 수단은 단 하나밖에 없고 그것이 내란이다라고 노상원은 판단했다라는 거고, <clears throat> 그렇게 움직였다라는 것 자체도 굉장히 소름 돋는 이야기인 거죠.
봉 위원장님은 이 소식 좀 어떻게 보셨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거를 보면서 사실 첫 번째로 그냥 문득 직관적으로 들었던
노상원.
네.
생각은 이 기사를 읽으면서 그 광주 5.18에 참석해라 뭐 이런 이야기를 했다라고 하는 부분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왕 대통령이 됐으면 전라도도 품을 줄 알아야 한다라고 했다.
네.
이게 사실 그러니까 맞는 말일 수도 있지만 여기서 이왕 대통령이 됐으면 이라는 단어를 보면서 이들이 전라도에 있는 분들을 어떻게 생각을 했느냐. 그러니까 이것이 정말 진심으로 그분들의 이 겪었던 일들에 대한 안타까움 내지는 국민으로서의 존중 이런 게 아니라 정말 그냥 한 표 한 표로서 그냥 그 사람들을 그냥 정말 도구 다루듯이 이제 우리가 품어야 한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직관적으로 좀 첫 번째로 화가 났고요. 두 번째로는 이게 몇 번째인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기억도 잘 안 나는데 얼마나 많은 무속인들이 국정에 개입이 돼. 그러니까 또 탄핵 얘기가 나오지만 사실 박근혜 탄핵 때는 최순실 한 명이었어요.
아,
네.
네, 국정농단이라는 게 네, 한 명.
그렇죠. 비선실세가 딱 한 사람 최순실로 인해서 이뤄졌다라고 사실 그래서 또 문제가 됐고 진짜 박근혜 파면까지 이뤄졌습니다.
그렇죠. 네. 근데 이게 진짜 머리가 아플 정도로 너무 많은 무속인들이 나오고 국정농단에 대한 사례가 나오고 있고 그들이 내란을 획책해서 주도했다라는 사실들이 명명백백히 본인들의 입으로 밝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이것들이 미뤄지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너무 안타깝고, 무엇보다 자주 제가 하는 얘기인데 오늘날 굉장히 좀 안타까운 지점, 특히 우리 청년 세대가 어떻게 정치를 바라보고 있느냐 라는 부분들을 좀 두고 봤을 때 정치가 너무 희화화되고 밈화되고 있는 것들이 너무 좀 안타깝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게 이제 정치라는 것이 대한민국을 어쨌든 이끄는 리더고 정치 권력이 있는 권위주의적이다 뭐 이럴 말할 때 권위가 아니라 어쨌든 국민의 투표로서 선출된 대표 내지는 대통령에게는 그만한 권위가 있어야 하고 또 그에게 힘을 실어주어서 대한민국을 이끌어 나가게끔 하는 것이 대민주적인 제도의 근간인 것인데, 그렇게 표를 줘서 뽑아놓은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이런 식으로 무속인들 한두 명도 아니고 여러 사람한테 이제 국정 개입, 여러 사람이 국정 개입을 하고 말도 안 되는 인사 단행하고 결국 이들이랑 쏙닥쏙닥 작당모의해서 계엄과 내란을 터뜨리지 않았어요. 이런 부분들이 거듭 얘기하지만 사실 우리 정치에 관여하고 있는 뭐 이런 분들 아니고 그냥 일반 친구들이랑 얘기 나눠보면 딱 두 마디예요. 야, 미친 거 아니야? 그리고 아니면 야, 이걸 진짜 해?
그렇죠.
이 두 마디거든요. 정말 이 두 마디로밖에 정치가 표현될 수밖에 없는 너무 비상식적이고 정치 자체가 희화화되는 대한민국을 만들어 놓은 것이 너무나도 안타깝다라는 생각입니다.
맞아요. 박근혜가 최순실이라는 한 개인을 끼고 돌면서 온 우주의 기운을 모았다면
맞습니다.
그죠?
<laughs> 윤석열은 온 무속인의 기운을 다 모아서, 예, 안 된다는 걸 알고 있거든요.
한 명을 가지고 온 우주의 기운을 못 모은다는 사실을 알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laughs> 지금, 예, 본인이 안 될 거라는 거에 대한 두려움을 갖고서 여러 무속인들을 총동원할 수밖에 없었던 게 지금 작금의 이 정권을 무속인들이 잠식하게 하는데 역할을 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laughs> 한 번 당했으니까.
맞습니다. 저도 진짜 이 지점에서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는 이렇게 희화화되고 있는 정치의 속에서 이제 좀 생각해야 될 지점 무엇이냐. 과연 대한민국의 정치가 국민들로 하여금 어떻게 다가가고 있느냐라는 지점에서 조금 더 정치인들이 무거운 책임감과 또 주어지는 권한만큼의 행동과 양심을 지키는 정치가 되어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 10년간 매달 20만 원씩 꼬박꼬박 보험 넣은 김호구 씨. 40줄에 처음 병원 신세를 졌는데 과연 그 보장 금액은?
꼴랑 100만 원이요. 왜 이렇게 실망스러운 겁니까? 제가 뭘 잘못한 겁니까?
보험 손해보지 마세요. 최고의 전문가들이 본인에게 가장 적합한 보험으로 맞춤형 리모델링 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마이보험 체크하세요. 검색창에 마이보험 체크.